누님!
어서 와!
아유, 아이고, 야, 너 2% 너 여기 와서 있었어?
아, 맛있는 거 사온다면서요. 기다리라면서.
누님, 이거
뭐야 그게?
얼마나 맛있는 거 사갖고 와대.
갖고 와시오, 이거.
뭐야 뭐?
이거.
뭐야?
이따 구우면 알아요. 맛있는 거.
마시는 게 뭐여? 어디 봐봐.
아유. <laughs> 진짜 좋은 거요.
씹었고 이게 뭐이디야?
어이구.
쥐아지 다리도 아니고 닭다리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어이, 봤죠?
뭐이지?
칠면조 다리요, 칠면조 다리.
칠면조 다리가 이렇게 크디야?
예,
굉장히
이거 어떻게
진짜
크네.
먹는다고?
맛있어요.
어떻게 먹어?
요놈 저 연탄불에다가 싹싹 이렇게 슬라이드식으로 이거 봐요.
아이고, 요놈 하나 뜯어먹을 가게야 혼자?
<laughs> 돼지 다리 많지, 거지?
와우, 진짜 크네 다리.
응.
야,
아따, 먹을 거 있겠네.
그렇죠.
훈제 해갖고 온 거야?
그렇지. 약간 훈제해서 온 건데 요거를 이제 양념장에다가 해가지고 슬라이드로 살살 썰어가지고 석쇠에 대해서 난로불에다가 이렇게 딱 구워서.
아, 이게 훈제요? 이봐, 석쇠가 좆세고 이봐, 가서.
<laughs>
썰어봐.
거의 익었어. 오, 오,
봤죠?
소세지네, 소세지.
요렇게 슬라이드로 이렇게.
입은 거야, 안 입은 거야? 족 같은 거 번쩍 거야.
익은 거예요, 익은 거. 훈제 해가지고 연기로 훈연한 거구만.
아니, 익었어, 익기는. 야구방맹이 같은 애고.
칠면조 하면 무슨 국인지는 아시죠?
아, 칠면조 알지, 애무야.
나는 타조 다리인 줄 알았어, 진짜로. 와, 칠면조 이렇게.
요렇게 훈제로 해갖고 판 데가 있구만.
있지요.
어디가 있어?
하, 이건 돈만 줘도 내가 다 사올게요.
<laughs> 같이 좀 사러 가면 되지.
조금 큰 마트에 가면 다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내가,
아, 더 썰어.
아다, 이장님 혼자 더 다시 다 드시려고 그거 다리를.
아, 세워놓고 썰어, 이렇게.
요거는 내가 혼자 뜯어 먹을 거예요.
뺐다고요?
예. 뼈요, 뼈.
아다, 야들
칠면조 다리가 이렇게 굵다니까. 이건 다 뜯어서 먹어야 돼 이제.
한 접시 돼버렸는데. 와,
이게 진짜 맛있어요. 살살 먹다 보면은
비싸요?
진짜 맛있어요. 아, 비싸고 싼 거는 뭐 그걸 돈으로 계산이 안 되잖아. 내가 누님한테 이거 이런 고기를 한번 대접해야 되겠다 이거지. 누님하고 나 사이에 무슨 돈의 얘기가 됩니까?
고맙습니다.
안 되죠?
응?
아니 우리, 이야,
누님 뭐 드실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알았어.
그냥 이게 지금 누님 따뜻해지기만 해도 그냥 먹어도 돼요.
그냥 먹어도 돼?
예. 훈제로 다 된 거예요 지금.
연기로 훈연시킨 거지.
예.
맛이 어쩌 이모.
맛있네.
맛있죠?
응.
조심해서 잘 잡숴야 돼.
우리 칠면조도 연태 있었으면 얘보다 더 컸을 텐데.
아니 그것은 암놈이라 그렇게 안 커.
아이씨.
더 썰어도 오겠는디? 너무 싼데?
오! 불 장관이야. 엄청 세. 기름 막 떨어질 건데.
요게 이미 다 훈제가 된 거예요 이게.
기름 안 나오. 그래요. 따뜻하기만 하면 되겠구만.
따뜻하게 해서 드시기만 하면 돼요.
응.
기가 막힌 거예요 이거. 참 미국에서는 이게 무슨 날만 되면 먹는 거예요 이게.
뭐냐 죽은 게 칠면조 하나 있다고 했어.
하나 가는 갖고 가서 가만 다 뜯어먹어버리고 나머지 애들은 물어 죽이고.
가가 더 맛있었는가마?
아휴.
하다 이놈이 신토불이를 모르네.
나는 칠면조 알을 먹고 싶었지 칠면조 고기를 먹고 싶었던 건 아니에요.
칠면조 알이 요만해요.
그러죠? 근데 그게 다 잘못됐잖아요.
아, 사람도 죽고 살고 어디 먹겠니까 뭐.
그러니까 그래도 나는 개들을 보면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지.
그게.
욕보게 막 뜨거운 데 왔다 갔다 키우니라고 욕받지.
아니 거기다 싸래기를 몇 가마니 먹이고 <laughs> 그 겨를 얼마나 먹이는지.
아
아이.
참 나 가발 왔어 두 개나.
그래요?
응.
아, 온다 그러더니 보내준 거요?
응, 보냈어.
근데 딱 맞아요?
안 맞아.
잘 안 맞아요?
못이 어떻게 못이 어떻게 생길 거지 안 맞는다고.
아니 이게 어떻게 생긴 건데 한번 줘봐요.
갖고 와볼게.
안 맞으면 뭐 나래도 써야 되니까.
못이 안 맞는다고.
무슨 뭐 어떻게 생긴 거요?
요.
한번 써봐요.
<laughs>
어다 이거.
써봤지요?
응.
근데 안 맞아 누님한테?
응.
봐봐.
안 맞잖아.
아니 괜찮은데?
뭐요?
아이 씨발로 뭐 여기는 요렇게 생기고 여기는 요렇게 생기고 요러면 이쁘고.
아니 도대체 이게 뭐요?
<laughs> 안 맞지?
뭐? 아니 옆에는 아니 완전 표가 나잖아 이게.
응, 안 맞아, 안 맞아.
옆하고 이게 다 맞아야 되는데.
이제 요놈 써볼게. 요놈은 또 미친년 같아.
<laughs> 어떻게 생긴 거야? 써봐 일단.
여봐요. 응?
그래도 그 사장님께서 얼마나 생각이 좋아요.
그러지. 그럼 고맙지.
그냥 한번 말씀드려요 이따가.
응. 사장님! 아, 이름을 얼른 못 얻었네.
이 가발.
가발 저 보낸 사장님, 진짜 고맙습니다.
근데 안 맞아도 고맙지.
아니 이거 막 이렇게 드라이로 막 빗질하고 막 안 맞을까?
응. 그래서 저 사장님, 우리 누님이 잘 이걸 몰라서 그러는데 한번 어떻게 좀 해봐야 되겠슈.
아니 근데 올 수가 있까니 바쁜디.
아니 줘봐요.
아니.
네가 쓸래?
이모 안 쓰려면 나라도 써보게. 알았어.
<laughs>
얘 미친놈 같으다.
뭐?
미친놈 같아.
그 다른 거 줘봐. 나는 웬만하면 다 맞을 것인데.
요놈 바꿨다.
한번 딴 걸로 해봐 또.
대가리가 작아서.
<laughs> 누님 머리가 작아서 이래야지.
대가리가 작아서 바꿨어 그놈은. 대갈통이 작아서.
대갈통.
아니 이거 드라이하고 막
응, 그놈은 너는 바꿨어. 잘 손질하면.
그러면 나 이거 쓰고 다녀야 되겠네.
야,
응.
어떻게 좀 만져줘봐.
어떻게 되는 것 같네.
대구백이 쪼깐이서 맞아.
<laughs> 대구빵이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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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면.
그게 이렇게 못을 손대야지.
응.
내가 나 줘 그러면 내가 쓸게.
네가 쓰면 이쁘겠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제가 써야 되는데 잘 어울린다 보니까.
아, 네가 쓰면 되고서 손질 있어.
좀 맞아? 어울려?
응.
사장님 감사합니다. 제가 그 본의 아니게 그 이모님이 저한테 양보해 주셨으니까 제가 잘 쓰겠습니다.
응, 써 예뻐.
하여간 그 가발 사장님 너무 이렇게 그까이 거에 대해서 신경 써주시고 저희 강나루 누님한테 너무 신경 써줘서 진짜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지 진짜. 누가 보내겠어. 진짜 고맙습니다.
한번 놀러 오셔요.
그 두루치기 한번 해드려야지 놀러 오시면.
응, 그래요.
두루치기 아주 우리 누님은 무조건 두루치기 닭도리탕 아주 끝내줍니다.
응. 뭐 해줘야지.
아 제가 괴게 한번 잡아드릴게요. 놀러 오세요.
<laughs>
객 잡아준다 수는 없어요. 언제 잡아서 주냐?
아니 내가 잡아주면 이모가 요리를 해드릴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지. 요리는 내가 하지.
잘 보관해라. 이따 가져가게.
어, 알았어. <laughs> 아니 손질해서 너는 쓰면 이쁘겠어.
나를 이쁘겠어?
응.
얼른 얼른 잡숴봐요.
얼른 먹어봐.
잡숴봐요. 자, 누님 드셔요. 야, 끝내준다.
아유 맛있다.
아, 네. 술도 맛있고 모든 게 다 맛있네. 요걸 한번 먹어야 되겠네. 요거
어서 있어.
맛있다.
응, 맛있어.
먹을 만하네.
그지?
이장님 뭘 맛있는 거 갖고 온다고 가지고.
맛있잖아, 일단.
서양 사람들 명절날 먹는 칠면조잖아.
더 좋아. 따뜻해.
이 연탄불에 따뜻한데 이렇게 앉아서 먹으니까 진짜 좋네, 이거.
이모 이장님 전화 왔어. 내가 맛있는 거 사갖고 가려니까 너 강나루 가서 기다려. 갖고 대체 맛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랬더니
<laughs> 야, 이게 야들야들해지는 게, 응? 먹을만 하잖아.
많이 많이 드세요.
자,
근데 이제 큰 걸로 하나 먹어도 되죠?
아, 큰 걸로 먹어도 되고 무조건 먹어. 난 이거 하나 더 먹고 먹을래요.
먹고 술을 먹는다고?
아니, 딱 여기다 놔두고
아, 상민이.
뜨거 뜨거.
드셔요.
이모 뜨거.
엄청 뜨거워.
나발대기 된 게 조심해.
입술 튀었어. <laughs> 나 말땡이 진짜 튀었어.
나발대기, <laughs> 나발대기 된 게 조심해요.
진짜 튀었어.
됐어?
어.
요 정도는 먹어야 돼요, 요 정도.
<laughs>
이게 이제 닭가슴살이나 이런 거는 좀 퍽퍽하잖아. 얘들은 그래도 근육량이 많아서 그런데 다리는 진짜 좋네.
훈연이 돼 있어가지고 그냥 뭐
그냥 따뜻하게만 돼도 맛있잖아.
그럼
2%. 아, 딸도 지금 이제 공무원 됐잖아. 그럼 발령 받았어?
졸업하고 4일 만에 발령받아갖고 우리 딸 울라고 그래요. 놀도 못하고 그냥 바로
어, 그래요. 근데 발령은 어느 쪽으로 갔어?
정읍시 쪽으로 갔어요.
아, 정읍. 정읍도 거기도 공기도 좋고 괜찮잖아, 거기도.
직장으로 가서 어디로 갔어?
딸내미는 보건직이라 이제 보건소 그쪽 계통으로, 예, 그쪽 계통으로 갔어요.
음, 보건소?
누님, 누님 아들, 딸들도 어떻게 다 공무원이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야.
공무원 한 사람도 없이요?
사업이야, 사업.
아, 다 사업. 사업이 돈은 더 잘 벌지.
몰라, 더 잘.
야, 아니 진짜 한번 훈제 해놓으니까
알지?
느끼하지도 않고 맛있네.
가위 갖고 야겠네. 커서.
그냥 뜯어서 드세요.
그게 그냥 요런 거 기름기 막 뚝뚝 안 떨어지는 삼겹살 말고 요런 거 위주로 좀.
아, 요런 거 위주로 해?
그럼 제가 또 풀떼기만 안 먹고서
알았어. 야, 근데 2%가 이걸 좋아하는 거 훈제 요리를.
그만 찍고 이제 얼마나 같이 먹어 얼른.
그래. 야, 그만하고 어디로 와.
침 넘어가는 소리가 들려. <laughs>
<laughs>